이천구 대한민국이 함께 만들어낸 희망의 에너지, 일하고 싶은 의지를, 활기찬 지역경제를, 대한민국의 미래를 응원한 희망근로 프로젝트. 희망은 언제나 당신 편입니다. 이천구 희망근로 프로젝트. 전 세계를 강타한 글로벌 경제위기, 지난해 미국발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로 촉발된 금융위기의 여파는 이천구 년 대한민국 경제를 얼어붙게 했습니다. 이에 정부는 일자리를 통한 취약계층 생계 지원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민생 안정대책으로 지난 유월부터 희망근로 프로젝트 사업을 추진, 위기 탈출에 앞장섰습니다. 취약계층에게 생산적 일자리를 제공하고 임금의 일부를 재래시장이나 영세상점 등에서 사용할 수 있는 상품권으로 지급함으로써 내수 소비 진작과 지역 상권 활성화에 기여하였습니다. 백두대간 보호, 주거 환경, 취약지역 동네 마당 조성, 공장 진입로 확포장 정비, 자전거 인프라 개선의 사 대 랜드마크 사업을 포함해 각 지자체별 차별화된 특색 사업을 통해 일궈낸 지난 육 개월간의 땀과 노력의 결실, 일자리 창출, 지역경제 활성화, 취약계층 생계 지원의 트리플 희망의 빛이 대한민국을 환히 밝혀가고 있습니다. 희망근로 프로젝트는 서민을 따뜻하게 보듬는 친서민 사업을 발굴해 국민 곁으로 보다 가깝게 다가갔습니다. 주민 건강을 해칠 우려가 높은 노후화된 슬레이트 지붕을 개량해 주민 건강은 물론 쾌적하고 안전한 주거 환경 조성에 기여했으며 저소득층 가구와 노후 경로당, 복지관 등을 대상으로 시설물 정비 사업을 펼쳐 거주자들의 만족과 삶의 질을 높여나갔습니다. 낡은 시설을 걷어내고 깨끗하고 쾌적한 공간으로 거듭난 새로운 환경. 친서민형 희망근로는 주민들의 호응 속에 큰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따뜻한 사회. 희망근로 프로젝트가 경제 한파를 녹이는 따뜻한 사랑을 실천했습니다. 독거노인의 겨울나기를 위한 집수리부터 홀로 계신 독거노인들을 방문해 가사 서비스와 식사 보조, 산책 등을 통해 펼친 방문 건강 홈헬퍼 사업, 그리고 찾아가는 미용 서비스 봉사단까지 어르신들을 찾아 함께하는 희망을 전달했습니다.
또한 국내 체류 외국인 백만 명 시대를 맞아 다문화 가정 원어민을 강사로 영입해 저소득층 자녀들에게 영어를 가르치는 외국어 체험교실, 어린이를 위한 다문화 이해교실 등 희망 근로를 통해 사교육비 절감과 다문화에 대한 이해를 높인 다문화 가정 돌보미 사업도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 밖에도 저소득층 자녀를 위한 교복 만들기 사업, 장애인을 위한 보장구 수리 사업 등 소외되고 그늘진 곳을 찾아 희망을 전달했습니다. 친환경 녹색 희망으로 신성장 동력을 창출한 희망근로 프로젝트. 희망근로 사업으로 황토길과 수로가 어우러진 아름다운 숲속 본래길을 살려냈으며 낙동강 버들길 조성 사업을 통해 역사와 문화, 생태의 탐방길을 가꾸어냈습니다. 특히 연꽃놀이 사업은 외지의 관광객의 발길을 모으며 관광과 체험의 도시로 거듭나는 기회를 제공하는 등 희망근로 프로젝트의 창의적인 자연생태 복원은 대표적인 성공적 사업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삶의 터전을 아름답고 편리하게 가꾸기 위한 사업에도 힘을 모았습니다. 도심 내 자투리 공간 등 이십 개소에 아름다운 희망의 울타리를 설치한 아트펜스 설치 작업으로 아름다운 도시경관을 창조하기도 했습니다. 이 밖에도 호우 피해를 줄이기 위한 집수바지 준설 작업, 식수 낭비를 막기 위한 상수로 교체 작업, 방치된 폐공가를 철거해 아름다운 벽화와 꽃길로 바꾼 주거 환경, 그리고 구거주지 정비 사업을 통해 아름다운 마을로 거듭난 도시미관 조성 사업까지 삶의 터전을 쾌적하게 갖고 가는 노력에 동참하며 할 수 있다는 희망을 일구어갔습니다. 나누면 나눌수록 커지는 희망, 희망근로 프로젝트의 다양한 이색 사업들이 희망을 더했습니다. 그 희망은 절망 속에서도 희망과 용기를 북돋우는 공연을 통해 번져나가기도 했고, 희망근로 프로젝트 동참을 위한 자발적인 희망근로 상품권 사주기 운동으로 퍼져나가기도 했으며, 현장에서 일하는 희망근로 참여자의 건강관리와 상담 등 세세한 곳까지 파고들었습니다. 대학생들의 전공을 살린 커리어 개발 사업으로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기회를 넓혀나가기도 했고, 클린 클린 페달로 자전거 활성화 사업, 전통 옷공예 생산 촉진 지원 사업, 친환경 폐현수막 재활용 사업까지 톡톡 튀는 아이디어와 시책으로 대한민국 곳곳을 희망으로 물들이며 의미 있는 성과를 창출했습니다.
소중한 땀방울이 모여 만들어낸 자랑스런 성과. 희망근로 프로젝트는 육 개월 동안 이십오만 개의 일자리를 창출하며 저소득층 생계 지원과 고용 안정을 통해 대한민국에 희망의 메시지를 심어주었습니다. 상품권 유통을 통하여 재래시장, 영세점포 등 지역 영세상권 활성화를 도모하였고, 중앙정부, 지자체, 시민의 일치단결로 경제위기에 대응하는 국민 통합의 성공 사례로 당당히 자리매김했습니다.
잘 먹어요.
활력소가 생기잖아요.
어차피 하는 거 한 사람이 더 없으면 고객 보호는 우리 본인입니다.
희망근로자 여러분, 다 같이 힘을 내서 화이팅!
화이팅!
아무리 어려워도 희망을 잃지 않는다면 기회가 주어진다는 우리 사회에 대한 믿음과 나누면 나눌수록 커지는 희망의 힘을 재발견하게 해준 희망근로 프로젝트. 본격적으로 경제 회복이 기대되는 새로운 이천십 년. 보다 생산적이고 친서민적인 사업 위주로 선택과 집중을 통해 더 큰 대한민국을 향한 희망의 대장정을 펼쳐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